안녕하세요, 골드미르입니다. 오랜만에 화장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좋아하는 할로윈 메이크업이에요. 매번 할로윈마다 뭐 홍대, 이태원 되게 많이 돌아다녔는데 이번에는 아무래도 할로윈데이 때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일명 이 영상은 방구석 할로윈입니다. 그래도 여기저기 돌아다니지는 못하지만 이렇게라도 간접 체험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즐겁게 촬영을 했는데요. 저처럼 과하지 않고 살짝 치명적인 느낌, 섹시한 느낌으로 화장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다들 귀신, 좀비, 막 말도 안 되는 것들로 변신을 하지만 그 중에서도 예뻐 보이고 싶은 우리들의 마음. 아무튼 영상 시작할게요.
일단 프리미어는 메이블린으로 준비했어요. 그 전에 쓰던 미샤 프리미어 제품은 완전 똥망이라 심사숙고해서 구매한 제품이에요. 부드러운 제형이 아기처럼 뽀송한 피부를 만들어주고 가성비 최고인 제품입니다. 다음은 더 페이스샵 국민템인데요. 하얀 피부를 위해 주저하지 않고 여러 겹 겹쳐서 많이 발라주었어요. 건조한 퍼프로 신나게 두드려줍니다. 눈썹도 가차없이 두드려주세요. 아파 보이면 성공! 잊지 않고 목도 발라줍니다. 핑크핑크한 느낌의 네이처리퍼블릭 블러셔. 눈두덩이에 넓게 발라주세요. 음, 발색이 너무 데일리해서 다른 걸로 교체했어요. 붉은 코랄빛의 토니모리 블러셔로 발라줍니다. 눈을 중심으로 의식의 흐름대로 눈과 볼에 정성껏 발라주시면 돼요. 조금 진한 에뛰드 섀도우로 급 명암을 잡고요. 쌍꺼풀 라인에 진하게 발라주세요. 조금 납작한 브러쉬를 물티슈로 더 날렵하게 만들어주세요. 가지고 있는 제일 진한 브라운 컬러로 쌍꺼풀을 만듭니다. 망해도 괜찮아요. 할로윈이니깐요. 손으로 경계선을 살짝 문질문질 해주시고요. 언더에도 아이라이너를 발라주세요. 눈이 두 배 정도로 커졌어요. 한 번 더 부드러운 브러쉬로 문질문질 해주세요. 선이 연해져도 당황하지 마세요. 한 번 더 그리면 되니깐요. 점막에 라인을 그려줍니다. 눈이 커 보이게 눈꼬리는 아래쪽으로 길게 빼줄게요. 앞머리와 눈꼬리를 길게 뺄게요. 그리고 아이라인을 그려주세요.
선명하고 입체감 있는 눈을 위해서 속눈썹을 붙여줍니다. 이번에 영상을 급하게 준비하느라 속눈썹을 음, 제가 생각했던 것만큼 좀 두꺼운 속눈썹을 준비를 못했어요. 아리따움 제품이고요. 그래도 안 붙여주는 것보단 붙여주는 게 나으니까 일단은 붙여줄게요. 가볍게 발리는 토니모리 젤 펜 라이너로 라인을 더 진하게 그려줄게요. 존재감 최강인 매그넘으로 래쉬를 터치해주세요. 언더래쉬도 살살 터치해주는데 음, 이날따라 제 맘같이 <laughs> 언더가 잘 안되더라고요. 빠른 포기를 하고 페이크 래쉬를 그려줍니다. 어, 요즘 피곤해서 눈이 충혈이 됐는데 뜻밖의 할로윈 조합이네요. 다음은 아리따움 파우더 케이크로 어, 영혼 없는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밝은 컬러로 아, 이곳에 눈썹이 있기는 있구나 하는, 어, 생각이 들 정도로만 그려주세요. 발색 장난 아닌 미샤 매트 루즈도 한 번씩 발라주고 손으로 영혼 없는 터치를 합니다. 요즘 립이, 음, 엠엘비비한 컬러가 인기가 많아서 좀 다크 다크한 레드 느낌의 립 신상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기존에 제가 매번 쓰는 걸로 쓰기로 했어요. 투명한 워터 틴트, 클리오 베일 틴트로 립 안쪽을 중심으로 찍어주세요. 아, 근데 생각보다, 어, 투명한 워터 틴트인데 너무 투명하더라고요. 그래 너무 투명해서 여러 번 찍어 바르게 됐어요. 음, 저는 약간 에뛰드하우스 뱀파이어 틴트를 생각을 했었는데, 어, 내추럴하게 발리는 레드 립 느낌? 제가 생각했던 색이 아니라서, 어, 립 브러쉬로 진한 갈색 섀도우를 찍어준 뒤 입술에 피가 뭉친 것처럼 발라줬어요. 집에 굴러다녔던 설화수 파우더로 뽀송하게 마무리해줍니다. 네, 메이크업의 비교와 촬영의 스피드를 위해서 반반 메이크업을 한 거였는데요. 지금 이 상태로 이태원에 뛰쳐나가도 될 것 같아요. 음, 투쿨포스쿨 로댕 쉐딩으로 얼굴을 가볍게 터치해줍니다. 어, 지금 영상을 보니까, 음, 가볍게 말고 쉐딩을 좀 더 빡세게 넣을 걸 그랬나봐요. 할로윈 분장에 레드 네일이 제격이죠. 저는 지금 약간 귀염뽀짝한 블루 네일을 한 상태라서 데신디바 네일 팁을 직접 구매했어요. 이렇게 할로윈인 듯 아닌 듯한 할로윈 메이크업이 완성됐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로윈 메이크업이 끝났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크리스마스나 설날, 뭐 어린이날 뭐 그런 것보다는 할로윈을 너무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씩 할로윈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무튼 유익한 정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물론이고요. 궁금한 점이나 아니면은 다른 메이크업 또 다른 정보 보고 싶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어, 제가 짜잔 짠 이거 샀거든요. 다이소에서 파는 건데 천 원이에요. 이거 하, 한번 해보고 싶어서 지금 해볼게요. 네, <laughs> 이렇게 붙여가지고 왔는데요. 어, 한번 잘 타투가 되는지 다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물을 묻혔어요. 약간 우리 옛날에 껌 먹으면은 그 공룡 껌 타투 있거든요. 만보였나 진보였나 뭐였지 그게? 아무튼 막 판박이 했었는데 그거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한번 떼볼게요. 어, 떨려. 오! 오! <laughs> 오, 화장 좀 묻었어요. 오, 근데 꽤 리얼해요. 건조시켜줍니다. 오, 왠지 하나 더 하고 싶은데? 침 묻혀도 되나? 오, 이거 가까이서 한번 봐볼까요? 음, 이거 뭔가 좀 판박이 느낌이 나니까 좀 섀도우를 칠해볼게요. 아니, 섀도우 말고 립글로즈 같은 거? 클리오로. 왜 안 파지니? 하고 슥슥슥슥. 어, 근데 이게 클리오 제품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쨍한 제품이라서 어, 근데 정말 냄새가 되게 좋네요. 냄새 좋은 거는 별 의미가 없어요. 내가 원했던 색이 아니라서 조금 슬플 뿐. 저는 꼭 이렇게 손등에다가 테스터를 해도 항상 집에 와서 발라보면 다른 색깔이에요. <laughs> 아, 왜 그럴까요? 테스터를 입에다 해야 되나? 어때요? 괜찮나요? 음. 아, 오늘 메이크업 너무 마음에 들어요. 좀 이렇게 깔끔하고 심플하게 <laughs> 상처를 심플하다고 말하기가 좀 그렇지만 깔끔한 느낌으로 이렇게 하나 자국 내줘도 되게 포인트 있고 뭔가 지저분한 느낌은 아니잖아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뵐게요.